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장 속에는 세균이 약 백조 마리 정도 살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백조면 가늠이 잘 안 가는 숫자인데요. 우리 몸의 전체 세포수가 약 육십조 개라고 하는데 이보다 많은 숫자의 균들이 그것도 장 안에서만 작은 세계를 이루어 살아가고 있답니다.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세포는 장내의 칠십 퍼센트 이상 분포한다고 하니 장 건강은 우리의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장 건강 하면 바로 유산균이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은 좋은 유산균 제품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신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 들어보셨죠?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달라서 매번 무엇을 구매해야 할지 모르셨던 분들, 제가 오늘 명쾌하게 팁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유산균이라고 부르는 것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위에 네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그 자체입니다. 좋은 유산균을 선택하여 드시는 것이 핵심이고, 그 외에 필요에 따라 첨가할 수 있는 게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그 자체가 우리 몸속에서 소화되지 않는 식이섬유와 올리고당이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투작용을 통해 물을 끌어들여 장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한창 붐이 불었던 신바이오틱스는 프로와 프리를 섞어서 하나의 제품군으로 만든 것인데요. 이는 마케팅적 용어에 불과하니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좋은 유산균 제품을 고르시면 원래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는 어느 정도 들어갔던 부분이고, 식약처가 프리바이오틱스의 효능으로 인정할 만한 양은 어차피 신바이오틱스 제품들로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왠지 두 가지를 섞어두니 편하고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신바이오틱스라는 이름이 붙어나온 제품들을 낱낱이 뒤져보면 프로바이오틱스의 양도 프리바이오틱스의 양도 부족하여 결국 어느 쪽의 효과도 얻어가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좋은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각각의 제품으로 따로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 인정받은 기능성을 나타낼 수 있는 용량이 확보가 됩니다.
그럼 신바이오틱스는 패스하고 마지막으로 요즘 새로 들리는 postbiotics는 뭘까요? postbiotics는 유산균의 사체와 유산균이 만든 부산물의 복합체입니다. 유산균이 먹이를 먹고 배출해낸 부산물 중 건강기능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는 크게 단쇄지방산과 박테리오신을 들 수 있는데요. 단쇄지방산은 프로피온산, 뷰티릭산, 아세트산 등이 있고 장의 산도를 조절하여 미네랄의 흡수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자가면역, 과면역 반응, 염증 반응을 조절하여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박테리오신은 유해균을 사멸시키고 내성이 생기지 않는 천연 항생제입니다. 듣기만 하면 되게 좋은 제품 같죠? 그렇지만 시중 제품을 꼼꼼히 살펴보면 실제로 어떠한 유산균의 사체가 들어갔는지, 그리고 각각 어떤 부산물이 얼만큼 들어갔는지 명시가 잘 되어 있지 않고 그 양 또한 부형제를 제외한 유효 성분으로서는 얼마나 들어갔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오히려 좋은 유산균을 먹는다면 잘 정착되어 살면서 부산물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내고 죽은 뒤에는 사균으로 작용할 테니 단 한 가지 제품만 고르라면 좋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선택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좋은 프로바이오틱스를 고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균수와 균주, 이 두 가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하루에 백억 마리의 유산균을 복용하여 백 퍼센트 정착한다고 해도 전체 장내 세균의 만분의 일밖에 되지 않으니 균수는 최소한 백억 이상으로 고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균주는 쉽게 확인하려면 가장 유명한 세계 핵심 회사인 듀폰 다니스코, 크리스찬 한센, 라레만드 로셀의 균주를 사용했는지 보시면 됩니다. 유산균을 고르실 때 위의 회사들의 균주를 사용했다면 어느 정도 보장된 프리미엄 균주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추가로 우리나라 회사로는 셀바이오텍 정도가 손에 꼽을 수 있겠습니다. 듀폰사는 유럽에서 프로바이오틱스의 유용성을 최초로 인증받은 회사이고, 크리스찬 한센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특허균주인 엘지지와 비비트웰브를 소유한 회사이고, 로셀은 다양한 대학과 병원 및 연구센터와 제휴를 맺은 회사로 국내에도 이 삼 회사의 균주를 이용한 유산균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으니 고르실 때 꼭 확인해 주세요. 식습관과 건강 상태, 타고난 장애 상태 등에 따라 개개인에게 잘 맞는 유산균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으니 시간을 가지고 위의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나에게 꼭 맞는 유산균 찾으시길 바래요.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